꿀벌 친구들 안녕! 오늘 또 저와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큐티 하니.
예수님을 만나면 믿음이 자라요. 요한복음 1장 46절, 48절에서 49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나다나엘은 빌립에게 나사렛에서 뭐 좋은 것이 나올 수 있겠는가? 라고 말했습니다. 빌립은 와서 보아라 하고 대답했습니다. 나다나엘은 예수님께 저를 어떻게 아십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 있는 것을 내가 보았다. 나다나엘은 예수님께 선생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이스라엘의 왕이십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빌립은 나다나엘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그런데 나다나엘은 예수님께서 나사렛이라는 작은 마을에서 태어나신 분이라는 것을 듣고 메시아로 믿지 않았어요. 나다나엘이 기다리던 메시아의 모습이 따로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그런 나다나엘이 예수님을 직접 만나자 마음이 변했어요. 예수님이 나다나엘이 말하기도 전에 나다나엘의 이름을 아시고 나다나엘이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 알고 계셨어요. 나다나엘은 예수님께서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믿음이 생긴 나다나엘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이스라엘의 왕이심을 인정하고 예수님을 찬양했대요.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면요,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자라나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맞아요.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만날 수 있어요. 매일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을 나의 왕으로 고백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제가 매일 예수님을 만나 나의 믿음이 더욱더 자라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예수님과 동행하는 여러분이 되길 바래요. 윙윙!